안녕하세요. 구리여고 이 학년 학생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교육과정 과목 선택 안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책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교육과정 과목 선택 안내 길라잡이 책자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선택 과목 수강 신청 및 체크리스트 작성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에 중요한 내용이 거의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삼 학년은 진로에 따른 선택 과목 트랙 예시가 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육 페이지에 소인수 강좌 및 공동교육과정 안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칠 페이지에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 이수 단위 및 교과 편제부터 교과목별 성적 처리 방식, 과목 선택에 대한 안내가 있습니다. 십삼 쪽부터 본교 개설 과목 안내가 되어 있으며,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년에 대학 입시를 치러야 되기 때문에 서울진로진학정보센터에서 과목 선택과 대학 입시, 대학 전공별 진로진학 안내에 대한 내용을 실어 놓았고요. 그 외에 대학과 관련된 여러 가지 부록이 있습니다. 현재 이 학년 학생은 작년에 과목 선택을 한번 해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책자를 보면서 어, 과목 선택에 대한 주의사항 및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쪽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내년에 삼 학년이기 때문에 삼 학년에 있는 맨 끝에 칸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끝에 칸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과목이 있습니다. 빨간색 과목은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진로 선택 과목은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등급 산출이 되지 않고요. 절대평가로 삼 단계로 성취도로 평가가 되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일단 어, 첫 번째 선택은 기하와 수학과제 탐구 중에서 한 과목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괄호에 숫자 있는 거는 일 년 동안 배우는 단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 같은 경우에는 언어와 매체, 화법과 작문은 모든 학생들이 다 배우는 과목이고요. 일 년에 언어와 매체는 사 단위, 화법과 작문도 사 단위를 여러분들이 배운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택 과목에 대해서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선택해야 되는 것은 기하와 수학과제 탐구 중에서 한 과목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둘 다 모두 일 년에 배우는 단위는 팔 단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선택하는 것은 기초교과 선택으로 심화국어, 미적분, 영어권 문화에서 한 과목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심화국어와 영어권 문화는 진로 선택 과목으로 등급 산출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음, 기초교과를 보시면 기하와 수학과제 탐구 중에서 한 과목을 선택하시는데 기하, 수학과제 탐구 모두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그 다음 심화국어, 미적분, 영어권 문학에서 여기 한 과목을 선택을 하시는데 여기에서는 심화국어, 영어권 문화가 진로 선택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탐구 교과 선택입니다. 세계지리, 세계사, 사회문화, 생활과 윤리, 물리학 이, 화학 이, 생명과학 이, 지구과학 이 총 여덟 과목에서 두 과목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 물리학 이, 화학 이, 생명과학 이, 지구과학 이는 진로 선택 과목으로 등급 산출하지 않고 성취도 에이비씨만 나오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 과목을 선택하는 과정에서는 원 과목을 이수해야지만 이 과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학년 때 화학 일을 이수한 학생만 화학 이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선택 과목입니다. 다음 페이지에 있습니다. 교과 영역간, 교과 영역간 선택으로 여러 과목이 있는데 사회문제 탐구, 세계문제와 미래사회, 생활과 과학, 음악감상과 비평, 미술감상과 비평, 체육 전공 실기 기초, 일본어 회화 일, 중국어 회화 일, 스페인어 회화 일, 심리학, 교육학, 프로그래밍, 독서논술, 텃밭 가꾸기 이 과목에서 세 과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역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과목들은 모두 다 진로 선택 과목으로 등급 산출은 하지 않고 성취도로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한 과목은 총 일곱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 선택을 했을 때 작년과 마찬가지로 과목이 개설이 되기 위해서는 최소 열세 명 이상이 모여야지만 과목 개설이 되겠습니다. 이 학년과 달리 과목 개설 최소 인원이 틀린 이유는 어, 현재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한 반당 편성 인원이 대부분 이십칠 명, 이십팔 명이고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한 반 평균이 스물한 명, 스물두 명으로 같은 여덟 반이지만 반 평균 인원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삼 학년이 됐을 때는 과목 개설의 최소 인원은 열세 명이고 예, 현재 일 학년은 이십 명 이상이 과목 개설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도 알다시피 과목 선택을 할 때 주의사항이 있죠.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그 다음 체크리스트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삼 학년은 이 체크리스트를 잘 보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중요한 사항입니다. 사회탐구 필수는 이수 단위가 십 단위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수해야 되는 필수 이수 단위가 있습니다. 그때 사회탐구 과목은 최소 십 단위 이상을 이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선택했던 과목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한국지리, 동아시아사, 경제, 정치와 법, 윤리와 사상 중에 한 과목을 선택하셨다고 하면 이 부분은 이미 예, 충족을 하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학년 때 이 과목 중에 어떠한 과목도 선택하지 않으셨다 하면 그 학생은 삼 학년 때 세계지리, 세계사, 사회문화, 생활과 윤리 또는 사회문제탐구, 세계문제와 미래사회 중에서 반드시 한 과목 이상은 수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이 졸업하기 위해서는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십이 단위를 이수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학년 때 물리학 일, 화학 일, 생명과학 일, 지구과학 일 과목 중에 한 과목을 선택을 하셨다면 이미 과학탐구 필수 이수 단위인 십이 단위를 충족을 했기 때문에 삼 학년 때는 어떤 과목을 선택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학년 때 물리학 일, 화학 일, 생명과학 일, 지구과학 일 중에 어떠한 과목도 선택하지 않으신 분은 삼 학년 올라오셨을 때 일단 이 과목은 우리가 원칙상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은 생활과 과학을 꼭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아마 이 과정에 해당하는 학생은 문과 성향 학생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과 성향 학생들 중에서 물화생지 원을 이 학년 때 한 과목도 이수하지 않은 학생은 일단 삼 학년 때 원칙상 두 과목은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생활과 과학은 꼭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또다시 여러분들이 지켜야 되는 중요한 체크리스트입니다. 교양 교과목 군은 반드시 십육 단위를 이수를 하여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인공지능 기초라는 과목은 생활교양 과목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이 학년 때 인공지능 기초를 수강한 학생은 삼 학년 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지만 아마 대부분의 학생이 인공지능 기초를 수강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 학생은 삼 학년 때 일본어 회화 일, 중국어 회화 일, 스페인어 회화 일, 심리학, 교육학, 프로그래밍, 독서논술, 텃밭 가꾸기 중에서 반드시 한 과목 이상은 수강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학년 때 인공지능 기초를 수강하지 않는 거의 대부분의 이 학년 학생입니다. 이 학생들은 어, 일본어 회화 일, 중국어 회화 일, 스페인어 회화 일, 심리학, 교육학, 프로그래밍, 독서논술, 텃밭 가꾸기를 반드시 한 과목 이상을 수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예, 네 번째입니다. 이거는 아마 작년에 여러분들이 과목 선택을 했을 때 한 번 정도 들었을 내용입니다. 서울대 정시 모집, 수시가 아닙니다. 정시라는 것은 여러분들 수능을 봐서 대학을 가는 것, 즉 수능 성적으로 대학을 가는 것을 정시라고 합니다. 수학, 과학, 사회 이 조건 중에 두 개 이상만 충족을 하면 교과 이수 가산점 최대 이 점을 부여받습니다. 그거에 대한 충족 조건입니다. 어, 먼저 수학 교과군은 일반 선택에서 네 과목을 선택하던지 아니면 일반 선택 세 과목과 진로 선택 한 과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작년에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아직도 좀 헷갈리시지요? 그래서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에 대한 설명이 여러분들 책자에 잘 나와 있습니다. 뒤로 책장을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팔 쪽이 되겠습니다. 네, 팔 쪽을 봐주십시오. 자, 팔 쪽을 보시면 여기에 일반 선택은 무슨 과목이고 진로 선택은 어떤 과목인지 나와 있습니다. 수학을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배우는 수학 일, 수학 이, 확률과 통계는 일반 선택 과목입니다. 그 중에 미적분은 일반 선택 과목이고 기하와 수학과제 탐구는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과목의 가장 큰 차이점은 성적 산출 방식인데 일반 선택은 등급 산출이 되는 과목이고요. 진로 선택 과목은 등급 산출이 되지 않는 절대평가로 예, 삼 단계 A, B, C로 되어 있습니다. 즉 팔십 점 이상은 A, 육십 점 이상은 B, 사십 점 이상은 C인 그런 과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을 보시면 일반 선택은 무슨 과목이고 진로 선택은 무슨 과목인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서울대 이수 기준 아까 우리가 봤던 체크리스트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쪽이 되겠습니다. 예, 삼 쪽의 사 번 같은 경우 일반 선택 네 과목을 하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학년 때 수원, 수투, 수투, 확률과 통계를 이수한 학생은 미적분을 선택하던지, 그러면 일반 선택 과목 네 과목을 이수하는 거죠. 아니면 일반 선택 세 과목이나, 즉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수원, 수투, 확통을 선택한 학생은 이미 일반 선택 세 과목을 모두 이수한 학생입니다. 그리고 삼 학년 때 진로 선택 한 과목, 뭐 예를 들어서 기하라든지 수학과제 탐구 둘 중에 하나를 이수를 하면은 서울대 수학 기준을 만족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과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이과 계열 학생들은 수학과 과학으로 두 개의 조건을 만족을 하겠죠. 자, 과학 같은 경우에는 일반 선택 세 과목과 진로 선택 두 과목을 하던지 아니면 일반 선택 두 과목과 진로 선택 세 과목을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학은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학의 모든 투 과목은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의 진로 선택 과목은 예, 투 과목과 생활과 과학이 해당이 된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이 이 학년 때 물리, 화학, 생명과학 이렇게 선택을 했다면 삼 학년 때는 진로 선택 두 과목이니까 화투, 그 다음에 생활과 과학, 예, 이렇게만 이수를 해도 만족을 하겠죠. 아니면 뒤에 걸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예를 들어서 이 학년 때 화원, 생원, 예, 이렇게 이수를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삼 학년 올라왔을 때는 진로 선택 세 과목을 해야 되니 투, 두 과목인 화학 이, 생명과학 이 해서 두 과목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생활과 과학, 예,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진로 선택 세 과목으로 역시 과학을 만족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 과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어, 문과 계열 학생은 아마 수학과 사회 이거 두 가지로 충족을 하시게 될 건데요. 사회 교과목은 일반 선택 세 과목, 진로 선택 한 과목을 하던지 아니면 일반 선택 두 과목에 진로 선택 두 과목을 하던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학년 진로 선택 과목은 사회문제 탐구와 세계 문제와 미래사회 과목이 해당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앞에 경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이 학년 때 경제, 정치와 법, 윤리와 사상 이렇게 했다면 일반 선택 세 과목 모두 이미 이수한 거고요. 그러면 진로 선택은 한 과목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처럼 사회 문제 탐구를 하던지 아니면 세계 문제와 미래사회 이렇게 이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학년 때 일반 선택 두 과목 경제와 어, 정치와 법을 하셨다고 한다면 삼 학년 때는 진로 선택 두 과목인 사회문제 탐구와 예, 세계문제와 미래사회 이렇게 이수를 하면은 사회교과는 서울대 정시 모집의 교과 이수 가산점에 만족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진로에 따른 선택 과목 트랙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쪽은 현재 일 학년의 트랙이고요. 여러분들에 해당하는 것은 오 쪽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학생이죠. 자, 여러분들이 삼 학년 때 뭘 선택을 해야 되고 그때의 주의사항이 옆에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문계열이 되겠습니다. 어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기하와 수학과제 탐구 중에서는 기하보다는 수학과제 탐구를 선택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심화국어, 미적분, 영어권 문화 중에서는 어, 심화국어나 영어권 문화 한 과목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문계열에서는 일단은 대부분 두 과목은 이과 성향의 과목이니 세계지리, 세계사, 사회문화, 생활과 윤리 어, 중에서 예, 두 과목을 선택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세 과목을 선택을 해주시는데, 예를 들어서 생활과 과학, 밑줄친 과목 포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택삼에서는 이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학년 때 사탐 두 과목과 과탐 한 과목을 이수한 학생은 굳이 꼭 생활과 과학을 선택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본인은 이 학년 때 사탐만 세 과목을 들은 학생은 반드시 생활과 과학은 꼭 선택을 해 주셔야 되고, 왜냐하면 과학탐구의 필수 이수 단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 대부분 인공지능 기초를 이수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 학생은 밑줄친 과목 있죠. 일본어 회화 원부터 텃밭 가꾸기 중에 한 과목은 반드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생활교양 필수 이수 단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미 두 과목은 선택이 되었지요. 그러면 나머지 한 과목은 여러분들의 진로에 맞춰서 한 과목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표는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경계열, 교육계열, 자연과학계열, 공학계열, 예, 아이티계열, 보건계열, 자, 요렇게 있습니다. 예, 요거는 옆에 택삼에 대한 유의사항이랑 이렇게 같이 보셔도 됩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또 하나 참고할 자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작년에 혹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경희대, 고려대, 성균관대, 연세대, 중앙대 다섯 개 대학이 모여서 대학 자연계열 전공 학문 분야의 교과 이수 권장 과목 안내 책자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자연계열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이 책자 한번 보시고 과목, 특히 투 과목 선택하는 거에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는 여러분들 각종 포털 사이트에 어, 다섯 개 대학 공동연구 대학 자연계열 전공 학문 분야의 교과 이수 권장 과목 안내라고 치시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핵심 과목과 권장 과목이 있습니다. 핵심 과목은 말 그대로 이 학과에서 공부하기 위해서 반드시 들어야 되는 과목이고요. 권장 과목은 우리 학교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가급적 이수를 했으면 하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핵심 과목은 수학교과와 과학교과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음, 기계공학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공학과를 보시면 핵심 과목이 예, 물리학 이가 있습니다. 예, 물리학 이가 핵심 과목이 되고요. 권장 과목으로는 화학 이가 있습니다. 예, 물론 다섯 개 대학을 진학을 생각을 하고 있다면 특히 기계공학과를 생각하고 있다면 어, 여러분들 물리학 이는 반드시 이수를 하는 게 낫겠죠. 자, 그리고 뭐 위에 옆쪽에 보시면 각종 건설, 건축 같은 경우에는 과학교과는 핵심은 없지만 어, 권장 과목에는 물리학 원이 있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수원, 수투, 미적분은 대부분 모든 자연계열에는 있고요. 기하는 있는 과목도 있고 있는 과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물리학과 같은 경우에는 기하가 이렇게 지금 핵심에 있는 거 보이시죠? 각종 컴퓨터 계열과도 역시 핵심에 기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확률과 통계, 그리고 인공지능 수학은 이렇게 권장 과목으로 있는 거 예, 보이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를 참고를 하시면 내가 two 과목을 무엇을 어, 이수를 해야 되는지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책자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책자 예, 오 쪽을 참고하시고 자기 진로 관련해서 참고하셔서 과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학년은 대부분 소인수 강좌, 특히 공동교육과정은 어, 많이 운영하지 않습니다. 입시와 관련을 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학년 일 학기 때 소인수 강좌를 꼭 나는 듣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예, 소인수 강좌 지금 현재 이 학년에 국제정치와 미술전공 실기 운영하고 있죠. 우리 학교 학생으로만 다섯 명 이상이 되면 소인수 강좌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소인수 강좌도 정규 수업이기 때문에 똑같이 출석, 그 다음에 수행평가, 지필평가 모두 다 보는 정규 교육과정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지요? 예, 그래서 원하시는 분은 수강 신청할 때 과목을 쓰시면 되는데 그거는 저 뒤쪽에 다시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작년에 수강 신청해 보셔서 아마 알고 계실 텐데요. 자, 이번에 수강 신청 기간은 유월 일일 목요일부터 유월 십이일 월요일까지고요. 자, 아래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담임 선생님께 받은 자기 아이디와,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을 하셔서 이 기간 안에 반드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에 해봐서 아시겠지만 첫 번째 수강 신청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나의 최종 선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정확하게 수강 신청을 해주시고 중간에 약간의 좀 생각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정기간 있습니다. 정정기간은 칠월 달이고요. 그때 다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로가 확실히 결정이 됐죠. 예, 되도록이면 일 차 수강 신청 기간 때 본인의 어, 진로를 확실히 결정해서 과목을 선택을 하시고요. 정정 기간에는 정말 어, 완전히 난 정말 꼭 정정해야 되겠다, 그런 학생들 위주로만 정정 기간에 과목을 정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교육과정 이수단위 및 교과 편제, 즉 성적에 대한 것이 안내되어 있고요. 그 다음 쪽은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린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진하게, 진한 글씨로 개설된 것은, 진한 글씨로 표현된 것은 우리 학교에서 개설된 과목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학교에 개설된 과목이 진로 선택 과목인지 일반 선택 과목인지 표를 이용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교과목들, 여러 가지 교과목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소인수 강좌의 개설을 요구하는 과목은 우리 학교에 일단 편제표에 없는 과목만 가능합니다. 지금 진하게 되어 있고 밑줄 되어 있는 과목은 모두 다 우리 학교에 개설된 과목입니다. 이 과목 외에 이 과목을 꼭 수강하고 싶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전공, 어, 전공기초 러시아어 꼭 이 과목이 꼭 필요하다. 그런 경우에는 소인수 강좌로 여러분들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소인수 강좌 과목은 자기가 마음대로 막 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구 페이지에 있는, 구 페이지에 있는 과목명을 보시고, 아, 여기에서 나는 꼭 소인수 강좌로 이 과목을 신청하고 싶다라는 과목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국제정치처럼 원래는 우리 학교 편제표에 없습니다. 그런 과목들, 지금 이런 과목들을 작년에 학생들이 신청을 해서 다섯 명 이상이 되면 소인수 강좌를 이렇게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영하시고 싶은 소인수 강좌를 여기 과목 구 페이지에 있는 과목들 중에서 선택을 하셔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학교 교과목별 성적 처리 방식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진로 선택 과목은 여기 보이시면 알겠죠? 석차 등급, 예, 산출 안 하고요. 어, 성취도 삼 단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고 어떤 방법으로 어, 성적 처리를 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성적표가 이런 식으로 예시로 나옵니다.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작년에 여러분들은 한번 선택해 보셔서 대부분 아시겠지만 과목 선택할 때 첫 번째 진로에 대한 고민은 우리 이 학년은 거의 다 끝났죠. 과목을 잘 선택하시고요. 본인이 대한 결과에 대해서 꼭 책임을 지시고 어, 과목 다 정, 정 기간까지 끝났는데 다시 또 과목 선택하는 거 뒤엎지 않도록 잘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부분은 시간 날 때 쭉 읽어보시고요. 당장 여러분들은 내년에 어, 대학 입시하고도 관련되어 있고 뒤쪽에는 입시하고도 관련된 과목 선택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시간 날 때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서는 우리 학교 개설 선택 과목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고요. 선생님의 한마디는 이 교과에 대한 우리 학교 선생님의 학생들한테 하고 싶은 한마디가 다 적혀 있습니다. 이 부분들도 꼼꼼히 읽어보시고 과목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우리 학교 이 학년 학생들의 과목 선택에 대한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